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 부정적인 언어로 가득한 세상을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치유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요, 곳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셨죠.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복음이 영어로 good news잖아요. 좋은 소식을 계속해서 전했다는 거예요. 세상은 부정하고 세상은 타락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 우리의 부정적이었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언어가 다시금 긍정적인 마음과 생각과 언어로 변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우리는 다시금 긍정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여러분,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미션을 주시는 거예요. 임무를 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말할 때, 우리가 말할 때에 누가 말하는 것처럼 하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부정적인 것이 있습니까? 타락한 것이 있습니까? 우리를 죽이는 말씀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람을 세우는 말씀이고요, 죽은 것들을 소생케 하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죽은 자를 다시금 깨워, 깨워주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우리도 이제는 더, 더욱더 노력하는 거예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언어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의 말을 해야 된다라고 함께 나눴잖아요. 아, 부정적인 말은 되도록이면 하지 않고 듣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반대로 긍정적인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애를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긍정적인 믿음으로 언어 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요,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요, 우리의 믿음과 의지로는 사실 굉장히 부족합니다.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여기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힘쓰라. 여러분, 내가 성령 충만해야지, 내가 성령 충만해야지 하면 성령 충만하지 않습니다. 나 스스로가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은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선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의 하는 모든 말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 그런 아름다운 말이 되어서 사람을 살리고 상황을 살리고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나의 아름다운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입술의 끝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우리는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늘 얼굴에 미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긍정적입니다. 자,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 또 성령의 은혜가 차갑게 식게 되면요, 나타나는 현상은요, 온갖 부정적인 말, 절망의 말, 원망의 말, 불평의 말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경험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은혜가 충만했을 때, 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좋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다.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그 은혜가 오늘 나를 살아가게 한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그 은혜로 충만했을 때 그 사람들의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밝게 웃어요. 그리고 그의 입술에서는요, 늘 찬양이 나옵니다. 하늘을 보면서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이 하늘을 보면서 찬양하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늘 긍정적으로 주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것이죠. 왠지 아십니까? 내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주시는 긍정적인 마음과 그 기쁨의 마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입술로 흥얼흥얼 거리는 거예요. 찬양이 나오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불평하고 원망의 말과 원망에 가득한 그 마음이 있는 사람들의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이 안에는 한 분도 안 계시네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요, 얼굴이 찡그러져요. 어, 미간을 찌푸립니다. 어, 기쁨이 얼굴에 하나도 묻어나 있지 않아요. 얼굴을 보면요, 그냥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아휴, 나도 근심이 돼요. 어. 그런데 웃는 사람을 보면요, 나도 근심이 있었던 나의 마음이 갑자기 행복해지게 되는 것이죠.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얼굴 표정이 안 좋았을 때 감사의 고백이 나올 수 있을까? 아, 근데 힘들더라고요. 제가 원고를 작성하면서 미간을 찌푸리고 표정을 안 좋게 하고 한번 해봤어요. 아, 진짜 감사하다. 하, 너무 좋다. 하나님 은혜가 내 안에 넘치네. 아, 이게 안 돼요. 저 앞을 보지도 못하겠어요. 어. 그러니까 은혜가 충만하지 않으면요, 먼저 우리의 얼굴빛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근심이 가득하고요, 내 안에 기쁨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 내 마음에서 솟아난 그 기쁨이 우리의 얼굴로, 우리의 언어로 선포되어진다는 것이죠. 그게 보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요, 입에서 감사의 고백이 나오는 사람이고요, 입에서 찬양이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스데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데반은요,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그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 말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 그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 스데반의 얼굴은요, 천사와도 같다는 거예요. 스데반의 얼굴은요. 우리 옆 사람을 얼굴 한번 보십시다. 그리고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어머, 천사가 여기 있네요. 어, 천사가 여기 있네요. 어머, 날개는 어디 갔어요? 물어보세요. <laughs> 네. 보세요. 천사가 여기 있네요 하니까 여러분의 얼굴이 더 밝아졌어요. 어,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그 사람에게, 상대방에게 고맙다고 이야기하죠. 고맙다고 하면, 아유, 내가 더 고마워. 또 상대방, 아니야, 내가 더 고마워. 아니야, 내가 더 고맙다니까. 뭐 이렇게, 이런 긍정적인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에 충만해지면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내 안에 기쁨이 넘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입술의 찬양을 통해서, 나의 입술의 그 긍정적인 언어를 통하여서 사람을 살리게 되고요, 또 내가 함께하는 그 모든 공동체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옆에 사람들을 볼 때, 사람들과 함께 대화를 나눌 때 칭찬을 많이 해주십시오. 어, 칭찬을 많이 해주십시오. 진실이 아니더라도 진실인 것처럼 얘기해 주셔야 돼요. 어, 어. 저는 가끔 그런 소리를 듣기 좋아합니다. 어, 목사님, 살이 빠진 듯 하네요. 근데 그 말이 얼마나 기쁘든지. 예. 사실 살 안 빠졌어요. 똑같아요. 몸무게 올라가면요, 똑같아요. 가끔 더 올라가요. 그런데 그 말이 저를 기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옆 사람들에게 그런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해주는 거예요. 오늘 더 예뻐 보이네요. 안 예뻐 보여도. 예. 오늘 머리가 더 잘 됐네요. 머리가 막 산발이 됐어도 어, 아, 오늘 머리가 더 잘 됐네요. 오늘 고데기를 더 잘하셨네요. 어, 오늘 화장 잘 찍어 바르셨네요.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곳 저곳에서 기쁨의 소리들이 나와요. 웃음소리가 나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긍정적으로 서로에게 이야기할 때 그러한 좋은 영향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입술과 내 마음에 파수꾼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를 통하여서 선한 영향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말은 우리 속 안에 있는 것이 나오는 것이죠. 성령으로 충만한 동, 성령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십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주셨는데, 말씀은요, 그저 들음과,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음과 동시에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어주신 말씀을 보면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령을 내게 간직하라. 내 명령을 지켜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어디에 새기라고요, 여러분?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새긴다라는 이 단어는요, 돌, 돌이나 아니면 쇠 같은 것에 글씨를 조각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노트에 쓰는 게 아니라요, 땅바닥에 쓰는 게 아니라요, 이 돌에다가 긁어가지고 글씨를 새기는 거예요. 제가 군 생활을 당진이라는 지역에서 했습니다. 당진을 가면요, 여기 당진 출신도 아마 어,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당진에 가면 서해에서 유일하게 해가 뜨고 지는 것을 보는 곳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십니까? 예, 아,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는군요. 왜목마을이라는 데가 있어요. 근데 제가 군 생활을 당진에서 했고 해안초소에 이렇게 삼 개월씩 교대로 근무를 했는데 그 왜목마을이 저희 구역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초를 서면서 그 해안가를 이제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해안가 옆에 이렇게 큰 뭐 돌벽들도 있고요. 어, 아주 뭐 다양한 그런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돌벽을 보니까요, 사람들이 관광을 와서 거기다가 자기 이름을 이렇게 막 새겨놓더라고요. 김개똥 하트, 이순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트를 이렇게 막 이름 적어놓고 하트하고 누구 왔습니다, 어, 행복하세요, 막 이런 것들을 돌에다가 새겨놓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너의 이름만 새기랴? 내 이름도 새긴다. 그리고 제가 그때가 딱 군생활을 했을 한 딱 일 년이 지난 상병으로 이제 진급을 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돌로 새겼어요. 뾰족한 돌을 가져다가 막 긁으면서 상병 최진모 왔다감 점. 예. 아주 몇 번 이렇게 긁어서 새겨놨습니다. 그런데 그게 전역할 때까지 그대로 있더라고요. 어. 거기에 새겨진, 새겨진 그 글씨들이 그대로 다 남아있더라고요. 김개똥, 하트, 이순희 뭐 이런 거 다 남아있더라고요. 상병 최진모 왔다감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지금은 지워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래 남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기록한다는 것은 돌판에 새기듯이 기록해야 된다는 거, 몇 번을 반복해서 새겨야 된다는 것이죠. 통계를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듣기만 하면 그 기억이 이십사 시간 안에 팔 퍼센트 정도가 남는다고 합니다. 듣기만 하면. 그런데 그 말을 들으면서 내가 기록을 하고 노트에다가 기록을 하게 되면요, 이십오 퍼센트가 머릿속에 남는데요. 그리고 그것을 일주일 동안 반복해서 보게 되면요, 머릿속에 오십팔 퍼센트가 남게 되고요. 그리고 그것을 통째로 외우게 되면 거의 모든 것을 기억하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는 본질에 집중하는 교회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씁니다. 오늘도 성경 필사 이렇게, 어, 상을 받으신 분들도 있는데 말씀을 기록하는 것이죠. 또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필사를 하고요. 그 말씀을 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우리 교회는요, 다른 교회와는 다르게 매주마다 뭐가 나갑니까? 주보 안에 말씀 노트가 나가잖아요. 말씀 노트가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 말씀을 들음과 동시에 쓸 때 우리의 머릿속에 이십오 퍼센트가 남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 돌아가셔서 한 주간 살아갈 때 그 말씀을 한 번씩만 본다고 하더라도 오십팔 퍼센트가 머릿속에 남는 것이죠. 지난번에 새가족 모임을 하는데 그때 새가족분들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목사님, 말씀 노트가 너무 좋습니다. 어, 이건 뭐 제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다들 음, 이렇게 보시는데 제 자랑이 아니라요. 말씀 노트 하는 교회가 많이 없어요. 어, 많이 없는데 그 새가족분들이 말씀을 쓰면서 들으니까 중요한 것들을 체크하기도 하고 또 그 말씀을 또 보기도 하니까 너무 설교를 듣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른 교회는요, 어떤 분들은요, 말씀을 듣다가도 졸다가 시계를 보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는요, 늘 말씀 안에 이 빈칸을 채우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일 부 예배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일 번 무엇은 무엇입니다, 이 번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이 고개를 숙이는 모습이 어, 그것이 참 사랑스럽습니다. 이 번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듣다가 다 이래요. 그리고 또 특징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자, 삼 번 하고 무엇은 무엇입니다 라고 이제 마지막 말씀 노트 딱 알려드리면 갑자기 막 다 부스럭부스럭 거리세요. 이제 가방이 이제 다 느느라고. 아직 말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말씀 노트 다 느느라고 막 여기서 저기서 막 부스럭부스럭 거려요. 예. 제가 그 말씀을 왜 드렸을까요? <laughs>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새길 때에 그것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진다는 거예요. 음. 우리는요, 말씀을 사랑하고 마음에 새길 때 우리의 마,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말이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 노트를 준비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을 준비할 때 더 성령의 간절한 은혜를 사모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목사의 심정으로 이 말씀 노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우리는요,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에 우리의 언어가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도남의 식구들은요, 성령으로 충만하고 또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입을 열면요, 그 말씀으로, 그 은혜로 충만하여서 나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긍정적인 말, 사람을 세우는 말, 우리를 아름답게 해주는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선포에 담긴 능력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선포에 담긴 능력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 모습도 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 다들 이렇게 고개 숙이셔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이 말을 선포하게 되면 믿음의 선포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의 삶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하라라는 것은요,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아, 내가 긍정적인 언어를 해야 되겠다, 창조적인 언어를 해야 되겠다, 그러한 말을 해야 되겠다, 서로를 세워주고 격려해주는 말을 했을 때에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보세요. 내 삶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고 어떻게 좋은 영향을 내가 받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이번 주 한번 해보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이쁘다, 멋있다, 아, 당신의 모습을 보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질이 확 달라질 겁니다. 남편을 보실 때, 아내를 보실 때, 아유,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그래도 최고예요. 당신이 사랑스러워요. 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한 주간 동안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속회 안에서 나눔이 아주 풍성해질 거예요. 내가 아내한테 이렇게, 아유, 그래도 당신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이뻐, 이렇게 했을 때 반찬이 달라지더라. 아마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 남편분들은 아멘 절대 안 하시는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것을 가지고 긍정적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반드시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것을 마, 말씀을 듣고 행할 때에는 우리의 삶에 기적을 베푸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저도요, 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어, 선포하며 기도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에서 이제 몸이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또 마음이 상한 영혼들도 있고요. 그리고 간절하게 치유를 바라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이 곳곳에 계십니다. 그 성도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때로는 안수하고 기도할 때, 때로는 나 혼자, 저 혼자서 기도할 때에 저는 어떻게 기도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이름에는 능력이 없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기에 주여 이 병든 자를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모든 악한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제가 이것을 위해서 간절하게 선포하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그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이, 그 예수의 피 묻은 손이 그 마음과 육신을 어루만져 주셔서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것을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붙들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왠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사로잡혔던 사람들이 선포할 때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죠. 여호수아가 태양을 보고 멈춰라 했을 때 그 태양이 멈춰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 거센 바람과 파도에게 잠잠하라 라고 선포하시니 그 바람과 파도가 잠잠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 뭐라고 선포합니까? 내게 금과 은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어떻게 됐습니까? 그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힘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선포했더니 그 죽은 자가 일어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앉은뱅이가 걷게 되고 뛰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이것을 보고 우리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도 선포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 삶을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삶은 형통할지어다. 아멘이십니까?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병마들은 예수 이름 안에 떠나갈지어다. 한 길로 왔지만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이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선포하는 것이죠. 몸이 아플 때 긍정적인 언어가 나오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요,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나의 옆 사람에게 그렇게 또 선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힘입어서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더라도 예수의 이름에 그 권능의 이름을 듣고 그 선포를 들을 때에 그렇지, 예수 이름 붙들고 다시 일어서야지, 그러면서 선포하게 된다는 것이죠. 인도 선교사로 오십 년 동안 어, 선교를 하였던 감리교의 유명한 이 스탠리 존스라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요, 예순아홉에 그만 중풍으로 쓰러지셔서 이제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곳에서 이제 의사들과 모든 그 의료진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이도 이제 많습니다. 뇌혈관도 터져서 이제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을 겁니다. 삶을 정리하십시오. 자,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선교사님이 처음에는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과 슬픈 마음에 잠겨 있었는데, 그때 그가 전했던, 그가 선교지에서 전했던 예수 이름으로 일어서십시오. 예수님께서 당신을 치유하실 것입니다. 이 마음이, 이 마음 가운데에, 그 말씀이 마음 가운데 불일 듯 일어나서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이렇게 부탁했대요. 앞으로 당신들은 나에게 찾아왔을 때 아침에 오거나 저녁에 오거나 good morning, good night 이런 인사를 하지 마십시오. 대신에 이렇게 저에게 인사해 주십시오. 스탠리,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이 의사와 간호사들이 처음에 듣고 이 사람은 뭐라는 거지? 참 답답해 했습니다. 그런데 이 스탠리가 정말 간곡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의사들에게, 간호사들에게 나한테 이렇게 좀 인사를 꼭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낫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간곡한 부탁에 못 이겨서 이 의사와 간호사들이 그를 볼 때마다 스탠리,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이 선교사님이 그대로 병원에서 누워서 주님 나라 가셨을까요? 아니면은 일어나셨을까요? 네, 일어났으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죠. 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했던 그 스탠리, 그 선교사님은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 선포로 인하여서 다시 일어나게 되었고, 예. 다시 인도로 돌아가서 이십 년을 넘게 다시금 사역했다고 <laughs> 합니다. 예. 제가 원래 눈물이 진짜 없어요. 제 아내는 압니다. 어, 그런데 이 설교석에서는 자꾸 이제 우리 성도님들 보면 울컥울컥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주여.
예, 이 스탠리 선교사님이요, 결국 이십 년, 일어나서 이십 년을 더 그 인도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더 복음을 전하고요, 죽어가는 자들을 일으켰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죠. 세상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이 배우고 많은 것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 우리 가정을 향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향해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축복받을지어다. 우리 교회가 형통하고 부흥될지어다. 나의 연약한 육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 왜 또 아플까? 왜 또 이렇게 병에 걸렸을까? 라고 부정적인 언어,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치유함을 얻었다. 주님께서 나를 치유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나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나는 그것을 믿는다. 라고 우리가 선포할 때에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듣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듣고 그대로 행하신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칠 주 동안 긍정적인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하라 라는 시리즈로 시간, 시간 말씀을 <laughs> 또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나를 바라보고 또 우리 이웃을 바라보며 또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과 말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행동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행할 때에 먼저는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소망이 넘칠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보는 누군가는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통하여서 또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긍정적인 믿음이 축복의 물줄기가 흘러가고 또 매일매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